연중 제십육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남천성당 주임 이석희 라우렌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율법학자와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이 일으키시는 표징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악하고 절개 없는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구나. 그러나 요나 예언자의 표징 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사흘 밤낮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사흘 밤낮을 땅 속에 있을 것이다. 심판 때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 남방 여왕이 이 세대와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이 표징을 요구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그토록 많은 기적에도 불구하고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예수님께 새로운 기적을 보여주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태도를 강하게 질책하십니다. 악하고 절개 없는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구나 라고 분개하시고 한탄하시면서 말입니다.
흔히 많은 사람들은 하느님을 보여주면 믿겠다, 하느님을 합리적으로 증명해주면 믿겠다, 하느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면 믿겠다는 주장을 하곤 합니다. 본디 인간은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되는 것만을 믿고 신뢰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느님 역시 그래야 믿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느님은 우리가 볼 수 있고 잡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 우리의 생각 안에 다 담길 수도 없으며 우리의 욕망에 가둘 수 없는 분이라는 점입니다. 참된 믿음은 하느님을 더 많이 보고 듣고 안다고 자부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느님 앞에서 우리 자신이 하느님을 알 수 없는 존재라고 겸손되이 고백하는 사람에게서 드러납니다. 믿음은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은총으로 주어지는 진심 어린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신비적인 체험이나 놀라운 기적, 그리고 경험, 그리고 하느님에 대한 수많은 지식과 오랜 신앙의 연륜이 우리를 교만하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것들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그저 하느님께서 잠시 자신을 비춰주시는 은총의 통로에 불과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얼마나 하느님 앞에서 하느님을 붙잡을 수 없는 존재인지를 깨닫고 우리가 오직 하느님의 은총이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방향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복음 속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은 이러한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기적을 요구했고 놀라운 체험만을 요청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능력에만 관심이 있었을 뿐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하느님의 은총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자신이 보여줄 것은 바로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요나의 설교만 듣고 회개한 니네베 사람들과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 땅 끝에서 찾아온 남방 여왕은 믿음으로 하느님의 자비를 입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표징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하느님의 은총으로 받아들이는 믿음의 자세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주위를 둘러봅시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하느님의 은총이 아닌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느님을 체험할 수 있는 감사한 표징들입니다. 그러기에 믿는 우리는, 믿을 수밖에 없는 우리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남천성당 주임 이석희 라우렌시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이석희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